안녕하세요. Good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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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지금 제 옆에는 파키스탄에 사육하고 있는 필립 목사입니다. 그리고 이 아름다운 미인은 누구냐면 아, 필립 목사의 여동생이에요. 막내 동생. 아, 근데 파키스탄 이름이 좀 어려워서 제가 에스더라는 이름을 아, 지어줬습니다. Sister Esther. Good morning. How are you? I'm good. <laughs> <laughs> uh, could you say uh, anything to church my my church members? Okay. Uh, thank you for bringing pastor ko here. He's very great man and uh, when we meet uh, we receive the word of God and also a many blessings. Thank you very much to him here. Uh 고 목사님과 사모님 어 파키스탄에 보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정말 같이 있는 동안 또 많은 사역을 하게 되었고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오늘 여기를 떠나는데요. 우리 필립 목사에게 어, 기도 제목 몇 가지를 좀 알고 싶어서 초대를 했습니다. Okay. a s t o r Philip, yes. uh, can you explain uh, your prayer title? Okay. So first of all I am thankful to all Osan Church member. 어, 오산교회 성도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So Osan Church is working uh, in different countries. So this was the first time in Pakistan. 어그 오산수정교회가 외국에 있지만 이렇게 처음으로 아, 파키스탄 우리 교회와 함께 사역하게 된 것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I am thankful every church member, church member who 아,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또 고목사님이 여기까지 보내 주셔서 성도님께 정말 감사합니다. So, Pakistan need Jesus Christ. 아, 파키스탄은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복음이 필요합니다. So, 어, 지금 파키스탄은 95%가 무슬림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비전을 주셔서 어, 이 파키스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그 미션, 사명을 so I am 주셨습니다 uh, 어, 오산교회와 함께 이사역을 함께 할수 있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So uh, we everyday pray for the Osan uh, uh, Church members. 어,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함께 여러분들 위해서 매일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So God is growing, going to grow more Osan Church. 어, 여러분의 교회는 분명히 크게 부흥할 것입니다. So we have some prayer title. <laughs> 어, 제가 지금부터 몇 가지 기도회 제목을 알려 드릴게요. 우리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So we please pray for our church members. 어, 첫째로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So we want to our goal is this year to baptize more than 300 people. 어 지금 저희 교회가 목표하고 있는 것은 올해 300명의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는 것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That mission and with our church. With the 어 이것이 우리 교회가 지금 목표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And also pray for our school. 어 우리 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So we want to educate train our children so they can be become a pastor or Uh, a good uh, 우리가 기독교 교육으로 잘 아이들을 가르친다고 하면 아이들은 분명 uh, 훌륭한 목사님이 될, 목사님이나 교육자가 될 것이라고 저는 믿어요 so now we have 200 that we are free 지금 우리 학교에서는 200명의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But 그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세요 어, 지금 우리 학교가 앞으로 500명 학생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So study is very here. 어, 애들에게 공부를 시키는 것은 굉장히 파키스탄 상황에서는 힘듭니다. 이슬람 제도에서 살아가고 있는 아이들에게 교육의 혜택을 주는 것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So we are one 아, 여러분과 저는 주님 안에서 한 가족입니다. We are the of 아, 우리는 천국 같은 천국 시민이죠. So we have to work and... 아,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해 나가야 됩니다. And also pray for my 아, 우리 부모님과 우리 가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Thank you so much. 아, 감사합니다. 더불어서 어, 제가 우리 필립한테 이제 얘기했어요. 를 결혼해야 된다. 아, 그래서 <laughs> 앞으로 내년 정도까지. 좋은 여자 친구가 생겨서 가정을 이루어서 안정적으로 사회을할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기도 많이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큐티 말씀은요 히브리서 10장 24절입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서로 돌아보는 거. 제가 파키스탄을 돌아보고 필립을 돌아보고 에스터를 돌아보고. 사진을 찍고 있는 쿤난 형제가 있는데, 캄난 형제가 있는데, 어, 그 형제를 돌아보고, 이렇게 돌아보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이고, 또 주님의 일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하루 종일 서로 돌아보아. 서로 돌아보아. 서로 불쌍히 여기며, 서로 관심을 갖고, 서로 돌아보는 것. 이것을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큐티 말씀으로 생각하시고, 서로 돌아보면서 약한 자를 돕고 섬기고 사랑하는 이 하루가 어, 어, 될수 있었으면 좋겠고 여러분의 전체 인생이 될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어, 이제 우간다에 가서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할렐루야.